많이 하셨으니까. <coughs> 알시카요? 알시카, 뭐, 그, 조종하는 알시카 그거 말씀하신 거예요? <laughs> 땡겨님 방송 나가서 멘탈 부수, <laughs> 부수고 싶으세요? 알시카가 시속이 오십, 오륙십이 나와요. 와, 대단하시네. 대만은 안 넘어가시나요? 저한테 물어보신 거죠? 저는 대남을 할 생각이 없습니다. 아, 이게 물론 제가 전에 방송에서도 그런 얘기 했는데, 대만 기설을 항상 이렇게 마음속에 품고 살아요. 왜냐면 대남을 넘어가면 좋은 게 많거든. 사냥도 안정적이게 되고 뭐 그냥, 그냥 진짜 좋은 게 많은데 왜 안 넘어가냐면 재미가 없어요. 가장 그게 큰 이유예요, 저는. 당연히 대남을 하게 되면 뭐 일남이 사냥하다 죽을 일도 잘, 일남처럼 사냥하다 죽을 일도 잘 없고 막 한데 재미가 없어서, 다른 이유가 아니고 재미가 없어서 안 가는 거예요. 아, 백이십 킬로미터, 뭐 이백 킬로미터도 나와요? 미쳤다. 장난 아니네. 그래서 저는 이제 대남을 안 넘어가고 있고, 프라모델이랑 드론, 야, 이, 여기 계신 분들이 이렇게 취미생활이 되게 고급지시네요. 저는 취미생활이 뭐냐면, 일단 거상은 뭐 일단 제 일상의 일부이기도 하고, 저는 그, 지금은 아닌데, 지금은 잘 아닌데, 옛날에는 그 디지몬 게임기 아시죠? 다마고치. 다마고치 말고 디지몬 게임기 그 자체를 좀 많이 모았어요. 수집하는 게 좀 제가 취미여가지고, 그거 맨날 수집하고 그랬거든요. 지금은 거의 종류별로 다 있어가지고, 어, 이제 안 사는데, 살 돈도 없고, <laughs> 이제. 그래서 그래요. 네.
뭐야, 내 옆에서 사냥하시는 분이 같이 방송 <laughs> 보고 있네요. <laughs> 그래요? 제가 디지몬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제가 이제 거상만큼 좋아하는 게 또 디지몬이라서, 아까도 왜 거상 모바일 안 하고 뭐 모바일 게임 다른 거 하는 게 있댔잖아요. 그게 이제 디지몬 관련 게임인데 그거 하느라 어, 거상 모바일을 못 하겠더라고요. 두 개는 못 하겠더라고요, 내가. 그래서 이제 그걸 하던 거라서 그거 하고 있는데, 그것도 솔직히 게임이 진짜 쓰레기예요. 저 애정 가지고 하는 거지 게임 자체는 완전 쓰레기라서. 디지몬 진짜 재밌었는데 프론티어부터 망조가 보였음. 음, 그냥, 그냥 솔직히 계속 컨셉이 바뀌다 보니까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전 디지몬 그 자체를 좋아해서 만화, 만화보다는, 만화는 뭐 솔직히 어드벤처의 완성도를 따라갈 수가 없죠. 근데 그 뒤에 이제 뭐 그 파워 디지몬이나 뭐 테이머즈, 테이머즈 이, 이거는 진짜 한 세 번은 봐야 됩니다. 이게 나이를 먹고 버, 봐도 정말 이게 이해가 안 되는 부분들이 있을 정도로 만화가 되게 심오하더라고요. 테이머즈 자체가. 보면은 되게 내용도 다운되어 있고 애들이 일단 활기차지가 않아. 테이머즈에 나온 애들은. 그래서 테이머즈는 굉장히 명작인데도 불구하고 어려워요, 만화 자체가. 아, 그쵸. 지금 말씀해주신 것처럼 철학적인 내용도 많고. 음, 그래서 저도 한 세 번인가 네 번을 보고 좀 많이 알게 됐는데, 프론티어는 그냥 전형적인 히어로물이죠. 어, 그냥 우리 파워레인저 같은 느낌? 어, 약간 그런 느낌이고, 그 뒤에 나왔던 뭐 세이버즈, 그리고 뭐 크로스워즈 이런 거는 이제 말 그대로 재미로 보는, 어, 그런 거. 주리, 주리. 그 여자애. 그죠. 멘탈 완전 다 부서지잖아요. 그죠. 음. 일본어로는 카토 주리고 한국에서는 주연이라고 하는데, 걔 멘탈이 완전 나가가지고. 그런 되게 무겁고 심오한 얘기를 다루다 보니까 당시 이제 어릴 때 볼 때는 되게 충격이었거든요. 아니, 주인공 디지몬이 죽어? 근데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그 디지몬 시리즈에는 죽음의 사자라는 게 있어요. 그 레오몬이거든요. 레오몬은 모든 시리즈에서 한 번씩 죽습니다. <laughs> 그래서 레오몬이 이상하게 그 죽음을 가장 많이 맞이한 디지몬 중에 하나거든요. 모든 시리즈에서 한 번씩 죽어요, 레오몬은. 그래서 죽음의 사자라고 사람들이 막 놀리는데, 어, 어드벤처에서도 죽고 또 파워 디지몬에서도 죽나 모르겠다. 아무튼 뭐 파워 디지몬이랑 어드벤처는 이어지는 거고, 테이머즈에서도 죽고 프론티어에서도 죽나 모르겠다. 내가 하여튼 어, 하여튼 디지몬 시리즈에서 다 죽어요. 이번에 어드벤처 이어지는 그 트라이라고 나오잖아요. 트라이에서도 레오몬 죽거든요. 음, 트라이에서도 레오몬이 죽고, 뭐 스포일러가 돼서 뭐 죄송합니다만, <laughs> 어, 트라이에서도 죽고, 또 그, 그 중간중간에 세이버즈, 그리고 뭐 크로스워즈 여기서도 또 죽어요. 어. 아, 그래요? 아, 제가 괜히 이것도 스포일러 했네요. 아, 죄송합니다. 저는 다 별로 관심 없으셔서 안 보실 줄 알고 얘기를 했는데, 네, 뭐 아무튼 좀 그렇게 됐네요. 죄송합니다. <laughs> 어, 이번에 또 구월에 삼 장이 나와요. 구월인가 뭐 시월인가 그때쯤 삼 장 나오는데 일, 이 장은 이미 나왔고, 네. 일, 이 장은 되게 재밌게 봤어요. 일, 이 장 재밌게 봤는데 삼 장도 재밌을지 모르겠다. 어. 근데, 근데 트라이가 약간 좀 사람들에게 욕을 먹는 게, 아, 예고편으로 보셨어요? <laughs> 네. 음. 그러니까 원래 이제 우리 디지몬 그 주인공들이 왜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자기 이제 선택받은 아이에 대한 그런 사명감 같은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왜 우리가 선택받아야 하냐 뭐 그런 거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잖아요. 근데 그 파워 디지몬에서 약간 그런 고민들이 해결이 된 것처럼 나오거든요. 근데 트라이에서 다시 그런 모습이 보여져요. 그래서 약간 좀 그런 모습이 나오기 때문에 그거를 좀 잘 풀어나가려고 하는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 아직까지는 좀 그래요. 뭐 더 얘기하면 스포가 되니까 더 얘기하진 않겠습니다. 아무튼 그런 게 좀 있고, 좀 여러모로 좀 아쉽다라는 느낌이 좀 들어서 저도 개인적으로 또 작화가 좀 많이 변했다라는 게 그게 좀 아쉽죠. 저는 또 개인적으로. 물론 지금 작화도 뭐 나름대로 이쁘긴 한데 애들이 다른 사람이 됐어 완전히. 뿔 백 개 먹을 동안 혈부를 안 주다니. 무투장만 오면은 쩔해달라는 사람들이 많음. 그렇죠. 개인적으로 저는 거상이란 게임은 쩔에 의존하지 않아도 충분히 가능한 게임인데 그런 것도 좀 되게 아쉽죠. 거상은 쩔 받는 게 사실 손해거든요. 격수를 빨리 키우는 게 중요하거든요. 격수 하나를 딱 선정해서 그 격수가 사냥할 수 있는 사냥터에 가가지고 격수부터 레벨을 올리는 게 중요한데, 쩔을 받게 되면 전체적으로 그냥 다 천천히 오르는 거라서 전직 몬스터 중에 타자마자 동시에 올려주는 몬스터는 안 나오나? 봉, 봉돌 현질 각인데 이거 <laughs> 그런 게 있을라나 모르겠네요. 네. 렙 백 이하 귀시 오면 다섯 중 넷은 무조건 돈 구걸. 그죠, 맞아요. 저희 서버에도 그 유명하신 분 있었어요. 그 거의 아마 지금 모든 분들한테 차단이 되어 있을 분인데, 그냥 지나간 사람한테 그냥 모든 그냥 말 걸어가지고 그냥 뭐 달라 뭐 이렇게 뜬금없이 그냥 얘기해요. 그러니까 아, 저기 죄송한데 제가 뭐 거상을 뭐 얼마 전에 복귀를 해서요 잘 모르는데 돈 좀 주실 수 있을까요? 아니면 용병 좀 받을 수 있을까요? 필요 없는 거 다 괜찮아요. 이게 아니라 용병 좀 주세요. 굉장히 당당하게 그냥 용병 좀 주세요. 뭐 이렇게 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 저희 서버에.
하여튼 그 이상한 사람도 있어, 보면은. 이런 거 몬스터 나오면 현질 유도한다고 말 못할 듯. <laughs> 이미 지금 현질 유도가 많아서. <laughs> 아까 낮에 어떤 비제이가 오십일 무자본이라는데 본캐 이 차에 이백오십이고 칠 장수의 모든 과 장수의 기린 이백육인가 사성수 중 두 개 정도 있고 하는데 이게 무자본이라는 게 말이 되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말이 되는 것 같아요. 어, 개인적으로는 말이 되는 것 같은데, 약간, 어, 왜냐면, 그니까 그 사람이 거상을 얼마나 했는지를 모르잖아요, 우리가. 어, 어. 실질적으로, 어, 그러니까요, 그죠. 진짜 하루 종일 거상만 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알 수 없는 건데, 어, 저는 기본적으로 지금 제가 갖춘 기반 있잖아요. 이 정도 기반을 갖추기 위해서 한, 못해도 한 일 년에서 이 년 정도만 그냥 평범하게 플레이를 하시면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일 년에서 한 이 년, 이 년 정도 하시면은. 실제로 지금 땡겨님이 그렇잖아요. 땡겨님이 이 년 정도 진짜 열심히 하셔서 많이 갖추셨는데, 근데 저는 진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제이엠에스님 되게 오랫동안 남아있으시네요. 아까 <laughs> 저한테 뭐 슬럼프라고 말씀하신 분, 그분인 것 같은데, 그, 진짜 말씀드리는 게, 급하게 생각하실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그분이 오십이 일 만에 막 뭐 했다 이렇게 얘기하시잖아요. 솔직히 그건 별로 자랑이 아니에요. 개인적으로 저는. 음. 그건 자랑이 아니라 그냥 자기가 했다 이거인 거지. 그거를 보고 막, 아, 저 사람 대단하다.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그거는 그냥 말 그대로 시간을 많이 투자한 것 뿐이지. 음. 그 사람이 실제로 얼마만큼 그 게임을 했는지를 우리가 알 수 없는 거기 때문에 단순히 그것만 놓고 봐서 이 사람이 무자본인데 오십 일 동안 이렇게 해서 대단하다. 이거는 좀 너무 비약된 거고요. 중요한 건 그, 그분이 그렇게 하기 위해서 그만큼 노력은 많이 했다라는 거는 어, 마땅히 인정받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어. 근데 완전 불가능한 건 아니라고 보거든요, 저는. 음. 어. 사실 별, 그렇죠. 지금 뭐 조세페님 <laughs> 말씀처럼 별 상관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런 거에 대해서 뭐 너무 연연해 하지 마세요. 아, 그럼 그 사람은 오십 일만 했으니까. 아까 그랬잖아요. 자기 자신의 그 목표가 중요해요. 어, 어. 어, 자기 자신의 목표가 중요해요. 저 사람이 오십 일 만에 했으니까 나는 거기에 영 하나 붙여서 오백이십, 오백이십 일 만에 해보자. 오백이십 일이면 딱 일 년 반이죠. 그죠? 일 년 반 정도 되는데, 어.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굳이 그 사람이 오십이 일 만에 했으니까 나도 해야지라는 거는 전혀 의미 없는 겁니다. 그분처럼 할 수도 없는 거고, 그분처럼 똑같이 한다 해서 똑같이 성장하라는 법도 없어요. 어. 그게 신기한 거예요. 이 거상이라는 게임이 그게 신기해요. <laughs> 사람이 왜 그렇잖아요. 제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한 시간 동안 저는 한 시간 동안 저는 그 칼키 잡으면은 뭐 이 점 칠억 정도 먹습니다 라고 얘기했잖아요. 근데 한 시간 동안 칼키 잡아서 이 점 칠억 먹는 사람이 다 이 점 칠억 먹는 건 아니에요. 어, 그거보다 적게 먹는 사람도 있고 더 많이 먹는 사람도 있고 사람마다 다른 거예요, 그거는. 근데 그래서 재밌는 거죠, 거상이란 게임 자체가. 그래서 왜 지난번에도 제가 일남으로 왜 그 거대 얼음나무를 세 부대씩 잡으면 일, 일 점 오억씩 먹을 수 있다. 근데 최근에 제가 해보니까 도발부 없이도 그냥, 그냥, 아, 옆에 붙는 애들을 잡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하니까 한, 한 시간에 한 일 점 오에서 일 점 삼, 사, 오 이렇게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그 하는 그거마다. 칼키 한 부대씩 잡아서 이 점 칠씩 드세요, 한 시간에. 네, 저는 그렇게 먹습니다. 그 정도 먹더라고요. 네. 되게 신기하죠? 그러니까 붙는 건 따로 태각 안 하고 이렇게 그냥 같이 잡고, 제가 이제 한 네 부대, 다섯 부대도 자리만 좋으면 잡을 수는 있어요. 근데 워낙 일남이다 보니까 잘 죽어버리고, 어, 그래서 이제 보통은 이렇게 한두 부대, 많이 있는 세 부대 정도 이렇게 잡는데, 저는 사냥할 때 진짜 사냥 집중을 많이 하는 편이라서 두 부대, 세 부대 잡을 때도 이십 초 컷이 나오게끔 노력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음, 많이 사냥이 됐어요. 어제 삼백 퍼센트일 때 아르주나가 쩔경험치로 한 시간 동안 거의 한 시간 해서 한 오천오백 경험치를 먹더라고요. 쩔경험치로 아르주나가 여기서 사냥했는데, 음, 도발부 없이 했어요. 그때 도발부 없어가지고 못 먹었는데, 그냥 쩔경험치가 오천오백만이라는 거는 물론 삼백 퍼센트이지만 그 격수는 얼마나 경험치를 많이 먹었겠어요. 어마어마한 거죠. 일남은 생존을 위해서라도 변두리는 주작세 이상 입-, 입어야 할 듯. 뭐 어차피 죽어요. <laughs> 뭘 입든지 간에 워낙 체력 자체 투자를 안 하다 보니까 사람마다 그것도 이제 해석이 다른데, 어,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그냥 힘이나 올리고 말지라는 스타일이라서, 음, 죽으면 죽는 거고, 음, 죽으면 아, 그냥 내가 좀 컨트롤 부족했다라고 생각하는 거라서, 음, 그쵸. 아마 그 정도 했을 거예요. 팔억 정도? 팔억? 팔억이라고 하니까 너무 많은 것 같은데. 팔억이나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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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백 퍼센트니까 가능합니다. 네, 삼백 퍼센트니까 가능해요. 네. 맞다. 어, 삼백 퍼센트면 가능. 나 지금 쩔경험치 그거를, 어, 경험치 이벤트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경험치 이벤트 삼백 퍼센트면 팔억 정도 가능해요. 한 시간에. 더 열심히 하면 구억까지도 나올 수 있을걸? 근데 되게 어제 힘들더라고요, 어제. 어. 약초꾼의 변주작하면 체력당 이천삼백 정도 나올 거죠. 그죠? 근데 어차피 일남이 워낙 체력이 낮아서 이천삼백이면 잘 버틸라나? 모르겠다. 음. 네, 들어가세요, 제이엠에스님. 뭐 하다가 이제 벌써 세 시가 된지 모르겠네.
아, 이거 얼어버렸다. 빨리 풀려라. 빨리 풀려. 아, 이래서 미시를 데리고 와야 되는데 이게 아르주나 때문에 미시를 못 데리고 와요. 짜증나. 체력이 굉장히 높네요. 음, 그렇죠. 저항이 더 중요하긴 하죠. 저항 일, 이 퍼센트가 진짜 큰 차이를 내기 때문에, 어, 체력은 뭐 저항이 진짜 중요한 게임이죠, 거상이. 그러니까 저항 메타로 넘어갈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자연스러웠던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뭐 사람들이 아, 저항 메타가 돼서 요즘 거상 재미없다, 다 똑같다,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사실은 그런 수순을 갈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가장 큰 이유는 일단 패시브 장수가 나왔다라는 거, 그리고 장비의 저항 수준 자체가 너무 높아지고 있다라는 거, 거기에 정령까지 추가되면서 저항 메타로 가는 게 당연한 어떤 그런 거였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물론 나는 그런 메타에 대해서 뭐 완전 따르고 있다고 할 수 없는 사람이지만, 음, 그런 추순을 저는 좀 이해가 갑니다. 어. 아, 깔맞춤 하시는 걸 좋아하세요? <laughs> 되게 스트레스 많이 받으실 것 같은데, 그러면. 그쵸, 패시브 장수는 이미 있었죠. 그러니까 왕관이나 김시민이 있었는데, 어. 그 이제 그 이후에 이제 이 전직도 생기고 하다 보니까, 어, 자연스럽게 전, 저항 메타가 된 거죠. 아, 템 맞추는 것도 생각하시고. 그 저는 그런 거 되게 신경 안 써요. 저 이거 천구백십이잖아요. 네. 뭐 이런 걸 저 되게 신경 안 써요. 이거 팔, 팔천백십이 뭐 <laughs> 되게 애매하게 남죠, 저는. 워낙 신경을 제가 안 쓰다 보니까. 옛날에는 저도 좀 맞추고 그랬는데 지금은 아, 이게 사냥하면서 별로 막 그게 의미가 없다라는 <laughs> 생각이 들어서 천오백이십이잖아요, 이거, 그죠? 이게 뭐 다 지 맘대로예요. 어. 얘는 또 스탯도 남았어. 천이백십오 개나 남았어, 아르주나는. 저는 그런 게 없거든요. 근데 지금 혹시 다른 거상방송 하시는 분이 있습니까? 이 시간에? 네, 지금 이 시간에 너무 사람이 많아서 지금 당황스럽네요, 제가. <laughs> 제가 원래 좀 사람이 있으면 방송을 안 하거든요. <laughs> 괜히 좀 죄송해서. 근데 오늘 되게 사람이 많아, 많아가지고 의외다, 진짜.
아까 한 열 명 정도로 떨어졌었는데 그때 방송했어야 했어. 아, 광복절이니까. 그죠. 저도 그 광, 내일 학교를 안 가서 광복절이라서 그래서 하고 있는데, 원래는 열두 시 땡 하면 거의 방송하거든요. 한 시 전에. 아, 제 방송이 제일 재밌어요. 저 뭐 아무것도 안 하는데? 일남도 무게가 이만 근이 넘네요. 저 그 천왕사 먹어서 그래요. 천왕사 먹으면 힘이 육천, 육천인가 그럴걸요, 아마. 그래서 그랬는데. 살아있네요. 살아있죠. 네. 거상 아직도 안 없어졌네. 거상 아직도 안, 안 없어졌죠. 육만, 아니, 육만이, 육천육백이십구라서, 어, 많이 올라가죠. 오늘 아까 잠깐 일남 사냥한다고, 네, 천왕사를 먹어둔 상태라서. 아, 원래 거상 방송 <laughs> 메카는 그쵸, 그쵸, 입 터는 거죠. 어. 네, 환서는 안 했습니다. 저는 환서는 안 했는데, 뭐 아직도 환서는 별로 할 생각이 없고, 옛날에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환서를 하게 될 때는 아마 일남으로 그 몬스터를 못 잡을 때 환서를 할 거다. 근데 그럴 리가 없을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왜냐면 이제 워낙 아이템이 계속 좋아지고 있고, 그리고 저기 그 뭐야, 저항을 깎는 이런 스킬들이 더 많아져서 환서해서 스탯 더 얻는 것보다 저항을 일, 이 퍼센트 더 깎는 게 의미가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내가 환서할 일이 없지 않을까 그래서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모르죠. 어. 일남으로 쭉 가는 게 멋지네요. 아, 감사합니다. 뭐 딱히 일남으로 지켜야겠다라는 그런, 뭐 그런 게 있어서 그런 건 아니고 말 그대로 재밌어서 하는 거라서. 아까도 어떤 분이 그런 질문 비슷하게 하셨는데, 대남을 안 하는 이유는 늘 대만 기설을 어, 가슴에 품고 살지만 일남이 재밌기 때문에 대남보다 더. 그래서 이제 일남을 계속 하는 거죠. 스탯에 연연해 하지 않게 계속 패치 방향을 주는 것 같긴 해요. 패시브나 이런 것도 보면은. 아, 그리고 아까도 그 말씀하셨지만 사실 체력이라는 게 어, 저항만 이상, 저항만 높아지게 되면은 막 어느 수준 이상까지 올릴 필요가 없게 되거든요. 사실 그래서 뭐 백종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저는 격수용으로 쓰는 장수는 백종을 하는 게 좋다고 보고, 그냥 체력을 찍는 용도로 쓰신다면 그다지 안 찍어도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라서, 물론 사람마다 다르겠죠. 어. 거상이 어차피 자기만족 게임이라서요. 그렇죠. 자기만족 게임이죠. 물론 다른 게임도 그런 게 있지만, 있지만 특히나 거상은 아까도 제가 얘기했지만 이게 마라톤을 하는데 도착 지점이 없는 마라톤을 하는 기분이라서 거상이 끝이 없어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그런 거죠.
발석거 만렙 되면 마력 일만 줘야겠다. 저는 옛날에 이거 개조 발석거 전에 일반 발석거가 만렙이었거든요. 그거를 전직을 했어요. 전직하고 이제 팔천 정도 전, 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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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팔천 정도 줬는데 지금 스탯이 남았거든요. 그래서 좀 이따가 고민해보고, 음, 필요한데 찍으려고요. 제가 원래 스탯도 잘 안 찍어요. 귀찮아서. 음. 황제갑투보다 힘 더 올라가는 그 백오십 세 맞추고 싶은데, 아, 그 황제갑투보다 힘이 더 올라가요? 아, 어마어마하네. 스탯이 왜 이렇게 많대? 이게 백종을 안 했는데 만렙 전직이다 보니까 그 저기 뭐야 육백, 육백 몇 개 받았어요. 육백 몇 개. 어. 백종 안 하고도 만렙 찍어버려가지고 그냥 육백 개 받았으니까 뭐 그럼 이 정도면 괜찮네 라고 싶어서, 음, 그대로 쓰고 있죠. 그러니까 사냥할 때 스탯이 영향을 많이 주는 것만 먼저 찍는 편이고, 아니면은 잘 안 찍어요. 거의 뭐 잘 안 찍는 편인데, 이거 아르주나 같은 경우에도 원래 아르주나가 no stat이었어요. 제 거 계속 no stat으로 가다가 어 그래 뭐 자주 죽는 것보단 나으니까 마력이랑 체력을 좀 찍어주자 해서 이렇게 딱 맞춰놨거든요. 천이백 개나 남았어요 아직. 근데 요즘에도 혈부를 사는 사람이 있을까요? 없죠. 어, 없어요. <laughs> 전투력 때문에 사는 사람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요즘은 그 추경부가